안녕하세요. 안동역 김민정 개인기 따라잡기. 예, 벌써 3강입니다. 예, 3강. 자, 저번에 1강, 2강 보내드렸고 3강, 오늘 3강이에요. 풀 버전은 1강 앞전에 그 영상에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참고하세요. 항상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갈 거 가겠습니다. 3번이에요. 3강. 자, 신발 먼저 들어갈 거예요. 하나, 다시 한번. 하나, 다시 한번 가요. 하나, 둘. 자, 1절은 3강 해드리고, 자, 2절은 1강, 2강, 3강 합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3, 4예요. 3, 4, 3, 4, 2, 1. 안동역 따라잡기 3, 4, 2, 1. 자, 3강입니다. 3강. 자, 갈게요. 여기 손 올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가요. 시작. 하나, 둘, 셋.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이 부분만 갈게요. 자, 1강, 2강, 3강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헐. 하나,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사이사이 노래 좀 해주시고. 헤이.
첫눈이 내리는 날
하나, 둘, 셋, 넷, 헐.
새벽부터
오는 눈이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헤이! 가볍게.
대답 없는
쿵따라 쿵따 엎다 쿵따 헤이! 셋, 넷, 헤이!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논다. 아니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논다.
3, 4, 헤이!
안동역에서.
하나.